Waiting just for you. Welcome to my world.
세 번째 물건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천십사 팔공이팔육 아파트 이분의 일 지분 강제경매고 강제경매 청구 금액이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여기 보면 감정가격 이분의 일 지분 감정가격이 삼억 육천팔백이라는 얘기는 칠억 정도쯤 되는 아파트라는 얘기인데, 여기 칠억 정도쯤 되는 아파트를 사천팔백만 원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떨어진 가격으로 포기를 할 것이냐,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취하될 수도 있고 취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저는 보면 반드시 취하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여기 뭐냐면 왜 취하가 안 된다고 그러면 여기 보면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왜 제가 그렇게 생각하냐면, 자, 여기 보십시오. 조, 조 두 명이 이분의 일씩 갖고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주민등록 앞번호가 같으죠. 이 쌍둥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에 전입된 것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 보기엔 여기 원래 이분인 경우에는 주인 노릇을 한 사람에게 매도하고 나와야 되는데 이분의 일인 이분의 일인데 현재 주인 노릇을 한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취하될 수도 있고 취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엔 그래요. 그러니까 반드시 취하된다고 가정하지 말으라는 얘기. 그러니까 취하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는 질러서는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질러서 낙찰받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처음서부터 이제 다시 물건 개요를 보시게끔 되면 여기 보면 이백삼 동의 팔 층입니다. 여기 보면 이분의 일 지분입니다. 쌍둥이가 둘이서 같이 소유하고 있는데 전입된 사항이 뭐 채무자 점유, 주인 점유 이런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입된 것이 아무도 없다는 얘기는 아무도 거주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보면. 그러니까 현재 이 아파트에 주인 노릇을 한 사람이 없다는 뜻입니다. 제가 주인 노릇을 한 사람이 있을 때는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이사 가기도 싫고 그대로 거주하기 위해서 취하를 시킬 수도 있고 공정 우선 매수도 할 수 있겠지만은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 없을 때는 이렇게 취하가 되거나 공정 우선 매수를 하지 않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낙찰을 받아가지고 뭘 하게끔 되냐면 다른 거 할 거 없습니다. 그냥 나머지 지분권자하고도 연락을 해서 다 팔아서 같이 나누자. 그러니까 같이 가서 공유주한테, 그러니까 공인중개사한테 가서 해가지고 그냥 나눠서 현금으로 분할하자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취하가 되지 않는다고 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절대 현재 가격과, 현재의 가격과 감정 가격을 분, 해보고 감정 가격에 현재 거래 가격에 최소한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나야지 수익이 생겼습니다. 취등록세 내고 양도소득세 내고 시간이 걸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한 육, 칠 개월 이상은 걸릴 거라고 가정을 합니다. 이게 잘 됐을 때. 근데 만약에 경우에 상대편 지분권자가 또 이상한 사람이 돼서 아니 난 그렇게 못해 너 맘대로 해봐 하면 우리는 할 수 없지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하면 소송 비용도 물론 들어가지만 시간이 또 한 이 년 내지 삼 년은 걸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걸린다는 게 나쁠 수도 있지만 좋을 수도 있어요. 왜? 이, 삼 년 지나게끔 되면 아파트 가격이 다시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반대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고 절대로 가격을 낮게 써서 입찰에 들어가는 것이 원칙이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 권리 분석을 보면 다 소유권 이전이죠. 소유권 지분으로 해서 같이 지금 보면 됐고 가압류가 이렇게 돼 있죠. 가압류된 것이 강제경매로 나온 것이 얼마나면 사천팔백. 원래는 가압류이 여기 보면 이게 뭐죠? 현대카드 뭐 이런 것 같거든요. 현대카드 이렇게 해서 육백 얼마 했다가 지금 보면 사천팔백으로 늘었다는 얘기는 그 후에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보면은. 보면 이분의 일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설정 없이 카드 대금으로 해서 압류가 돼가지고 경매로 진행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카드 대금으로 경매가 진행됐다는 얘기는 갑자기 경제 상태가 상당히 나빠졌다 이런 뜻입니다. 나빠졌다는 뜻은 이분이 경제 기양, 경제적으로 나빠질 수도 있지만은 이런 경우가 언제나 몸이 아프든가 무슨 다른 일이 일어났을 때 이런 경우가 가끔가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절대로 지르지는 말고 낙찰을 받기를 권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 전입세대 확인 및 외에는 아무 등재 사실이 없음 이렇게 돼 있죠. 쌍둥이 둘 중에서 아무도 이 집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거주하는 사람이 없다는 뜻은 현재 주인으로 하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에요.